네, 안녕하세요. 저는 중랑구 구의원 정경호라고 합니다. 오늘 사회를 맡은 정경호 의원입니다. 좀 장소가 협상 관계 오늘 국민의례는 생략하더라고요. 다음은 우리 중랑을 당직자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큰 박수로 좀 환영해 주셨으면 고맙겠고요. 먼저 우리 김익환 고문회장님 및 고문님들 참석했습니다. 다음은 우리 차청문 수석 부회장님, 장인식 상임위원장 외 부위원장님들 참석하셨습니다. 한경애 여성위원장님, 김경남 홍보위원장 외 여성위원들 참석하셨습니다. 안시환 장애인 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한재준 디지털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임관수 협의회장 및 전원주 여성회장님 외 협의회장회 여성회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중랑을 우리 시구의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서울시 민병주 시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최윤찬 중랑구 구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한성수 중랑구 의원님, 네, 반갑습니다. 이영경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중랑을 우리 책임지고 있는 우리 윤상일 위원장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우리 오늘 주인공 우리 중랑을 방문해 주신 우리 조경태 위원님의 좋은 말 한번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위원장님 먼저 말씀하시고.
먼저?
예.
아까 우리 윤상일 위원장 먼저 하시죠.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엊그저께 뭐 이렇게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우리 당직자 신년하례 항상 잘 지켜줬습니다. 작년 한 해 동안 여러분들이 도와주셔가지고 우리 중랑이 변화하기 시작했죠. 네? 윤석열 대통령 그리고 오세훈 시장 그리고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한 명도 없는 시의원을 우리 지역에서 민병주 의원이 당선이 됐습니다. 구의원은 이제 9명을 당선시켜서 구의회 의장을 뺏어왔죠. 그래서 다 여러분들이 도와주셔서 그런 좋은 결과가 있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이제 마지막 남은 게 뭡니까? 윤석열 정부가 제대로 힘을 받고 대한민국을 정말 어려운 밑에서 건져내는 그런 역할을 해야 하는데 결국 뭡니까? 국회의원 선거에 다수당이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다수당의 전초 단계를 갖는 게 그만큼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당이 많이 변화를 하고 있죠. 그래서 오는 3월 8일 날 당대표 선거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 당헌 당규도 바꾸고, 그 다음에 이제 전당대회.